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하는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경자입니다. 네, 그냥 낯부끄러운 저의 애정 가득한 인사 한번 해봤어요. 네, 오늘도 참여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네, 모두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제가 마이크가 잘 안 돼가지고 요거 하느라 <laughs> 너무 늦어졌어요. 좀 늦게 시작해서 죄송합니다. 기다리고 계셨을 텐데, 일단은 뭐 오늘도 빠르게 이제 9월 13일 주간 브리핑 라이브 시작해볼게요. 어제는 PPI랑 신규 실업이 있었죠? 아, 네, 맞아요. 어제 따로 야간 방송은 안 했고요. 이번 추석 연휴에도 방송도 하고 이제 영상도 올리고 대응을 할 예정이라서 살짝 한 템포 쉬어갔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 대신 텔레그램에서 이제 브리핑은 지속적으로 해드렸어요. 이렇게 야간에 발표하고 나서 포지션 진입하고 익절하고 새벽까지 계속 같이 대응을 해드렸었고, 그래서 일단은 뭐 빠르게 어제 지표 발표에 대한 시장의 해석하고 상황에 대해서 브리핑 해보고 관점 복귀로 <laughs> 넘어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제 생산자 물가지수인 PPI와 고용지표 중 하나인 신규 실업이 발표가 있었죠. 둘 다 모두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물론 소폭 상회한 정도고 시장에 당장 엄청 큰 충격을 줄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래서인지 이제 발표 직후에는 100tick 정도 갑자기 휙 올렸다가 여기 윗꼬리 부분이 발표 직후에 말아 올린 거고요. 5분 동안 300tick 정도를 또 바로 내렸습니다. 그 후에 조금 하락이 계속 이어졌고요. 나스닥 개장 직후 최종적으로 약 700tick 정도 현물 기준으로 1.5% 정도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네, 오히려 뭐 CPI 때보다 좀 더 빠르게 큰 낙폭이 나오긴 했는데요. 사실 이렇게 막 시장에 큰 충격을 줄 정도의 흔들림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오전에 텔레그램에 이렇게 올려드리기도 했지만 최근 발표된 지표들의 방향성이 한 곳으로 모이지 않고 경기 침체 걱정 안 해도 괜찮아 했다가 경기 침체 올 것 같아 하는 <laughs> 네, 조금 혼재된 결과치들이 나와서라고 보고 있습니다. 경자님 연기하시는 건가요? 하는데 이제 좀 리얼하게 해봤어요. 네. 그래서 그제 이제 CPI 발표 직후까지는 금리 인하 25bp의 가능성이 높았었다면 어제 PPI와 신규 실업 발표 이후에는 다시 50bp 가능성이 높아진 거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무빙의 경우 여전히 조금 박스권 상단에서 지루하게 조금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주말장을 앞두고 이러한 힘겨루기 끝에 거래량이 조금 서서히 줄어들면서 고배율을 터는 whipsaw moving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고배율 청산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면서 내가 박스권 잡을 때나 손절가, 익절가 잡을 때도 참고하기 좋으니까 한 번씩 꼭 찾아보시고요. 그래서 여전히 박스권에 큰 변화는 없고 어제와 거의 동일하게 보고 있어요. 그쵸. 여기서 박스권 상단에 계속 머물고 있는데 그러면 이 박스권 하단까지 빠지는 하락을 보시는 건가요? 싶을 수도 있지만 누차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당장 시장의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이 된다는 게 아니라 하방의 폭이 조금 더 크다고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 당장 상승을 야기할 정도의 큰 이슈가 없다면 지금 58K조차도 쉽사리 쉽게 안착을 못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59K 근처는 아예 도전도 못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행여라도 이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매수 압력이 줄어들고 이제 매도 압력이 높아지는 순간 57K까지 또 빠르게 이탈을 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런 시도를 하는 움직임들이 꽤 많이 연출이 됐었고요. 네, 그래서 자, 그러면은 이제는 어제 관점 한 번만 짧게 복기를 하고 오늘 주간에 어떻게 대응할지 넘어갈 텐데요. 오늘 주간 대응은 참고로 어제랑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예상한 대로 잘 흘러가지고 있어서 네, 그래서 어제도 주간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 오름숏이 유리한 매매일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짧게 짧게 숏 포지션 위주로 대응을 했었습니다. 계속 어제 주간 방송 이후에는 계속 숏만 진입을 하면서 대응을 했었고요. 그제는 박스권 하단에서 횡보를 하면서 박스권 이탈 회복이었다면 어제는 박스권 상단에서 횡보를 하면서 박스권 돌파 그리고 다시 박스권 안으로 되돌림이었습니다. 어제 저희가 첫 번째 포지션을 진입한 자리가 여기잖아요. 여기 박스권 상단 근처에서 계속해서 힘겨루기를 하다가 요 음봉 캔들이 직전 이제 윗꼬리 달린 양봉 캔들의 종가 밑에서 마감하는 걸 보고 숏 포지션을 바로 진입을 했고요. 이제 길게 볼 흐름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유는 텔레그램에 올려드렸었는데 그래서 약 150tick 정도의 하락이 나왔을 때 짧게 익절을 했고 그 이후에 추가 하락이 계속 나왔지만 진입 근거 올려드릴 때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 돌파를 하러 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58K를 조금 시원하게 못 뚫고 근처에서 횡보하는 모습에 이제 다시 한번 58K를 이탈하는 무빙을 생각하면서 숏 포지션을 잡았는데요. 그때 진입할 때도 58K를 지지할 경우에는 빠르게 잘라내겠다 말씀을 드렸고 진입을 하고 난 후에 이제 다시 58K를 지지를 하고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에 요 구간에서 그냥 약손절로 포지션을 빠르게 잘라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 과정에서 조금 지루할 정도로 막 다시 빠지나 또 오르나 이게 되게 애매한 움직임이 이어졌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 이거 그냥 본절을 자를까라는 고민도 좀 했었는데 그래서 한 번 더 이제 눌리는 힘을 지켜보자 하다가 원칙적으로 약손절 구간에서 잘라냈고 네, 당연히 저도 손절을 하죠. <laughs> 네, 사람인데요. 이게 매매는 원칙적으로 해야지만 승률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있어요. 다만 손절을 할 때도 단순히 내가 막 얼마에 손절을 하겠다, 내 손절가 도달 빠이 이런 거보다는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조금 눌릴 때 내가 최대한 이제 손익비가 좋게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 나오는 게 좋습니다.
네, 손절은 매매를 함에 있어서 필연적인 존재예요. 손절했다고 해서 판단력이 흐려져서 뇌동 매매만 절대 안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그 후에 다시 박스권 상단 돌파 시도를 하는 듯 하다가 또 예측한 대로 하락이 나와줬어요. 오름숏에 좋은 자리들이 계속 연출이 된 거고요. 그래서 뭐 아쉽지만 미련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결국에 내가 초반에 생각한 관점이 깨지지 않았다는 거를 확인을 한 거니까요. 다음 포지션 대응하기가 훨씬 편해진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지표 발표하는 시점. 여기서 발표 결과를 보고 나서 바로 숏 포지션을 진입을 했는데요. 고용지표가 상회를 하면서 아, 이거는 일시적으로라도 눌릴 수밖에 없겠다 생각을 했어요. 거기다가 이제 혹시라도 나스닥이 추가로 하락이 나온다면 57K를 깰 수도 있겠다 싶은 이제 지표 결과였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포지션을 발표와 동시에 바로 숏을 진입을 했고요. 분할 익절을 할 때마다 공유를 드리면서 바로 눌릴 때 10% 구간에서 3분의 1, 그리고 25% 수익 구간에서 3분의 1, 그리고 최종적으로 20% 수익 구간에서 전량 익절하면서 수수료 제외하고 약 20% 정도 익절을 했고요. 그래서 뭐 사실 크게 짚고 넘어갈 복귀 내용이 없었던 게 어제는 주간에 말씀드린 대로 오름숏 시 손익비가 좋게 흘러갔고 야간의 매매 대응도 이제 지표 결과에 따라서 빠르게 대응을 한 거니까요. 아쉬운 손절도 한 번 있었지만 다행히 최종적으로 수익 마감을 했고 현재 1000달러 프로젝트 반은 평가자산 총 8000달러, 지금 포지션이 수익 중이라 아마 8100에서 200달러 왔다 갔다 할 텐데 수익률 700% 구간에 돌파를 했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전보다 수익 보는 속도가 더뎌질 수밖에 없는 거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는 리스크 관리가 우선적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큰 일정은 없지만 뭐 옵션 만기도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고배율만 털어내는 청산빔이 위아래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네, 저희 이미 오늘 오전 새벽 6시 좀 넘어서 한번 연출이 됐는데 이게 고작 10분 정도 동안 위아래 1%를 한 방에 털어낸 거예요. 이런 식으로 whipsaw moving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박스권도 어제랑 크게 다르지 않고 방향성이나 제 관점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오름숏 위주로 계속 대응을 할 거고요. 여기서 큰 상승을 야기할 만한 이슈나 거래량, 움직임이 보여준다면 당연히 이 관점은 중단을 해야죠. 그래서 뭐 현재는 지금 뭐 58K를 이제 지지하려는 힘이 계속 빠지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금 한번 좀 지금도 58K는 이탈한 상태인데 더 이제 크게 이탈을 할 경우에는 58K를 재차 회복해주지 못한다면 꽤 큰 눌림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네, 그렇죠. 이제 오늘 주간 대응도 어제랑 큰 관점 변동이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제 관점에 대한 변화가 생기거나 이슈 사항 생기면은 텔레그램에 바로바로 이제 올려드릴 거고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도 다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네, 오늘도 이제 최대한 <laughs> 손실 없이 수익 보는 시드가 우상향되는 매매 잘 대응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늘 구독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모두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경자 채널로 옮기고 나서 이제 초반에 정말 구독자가 없어서 되게 속상했었는데 너무 빠르게 구독자가 늘고 있어서 저도 진짜 놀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가 또 1000명이 된다면 더 좋은 이벤트, 지금 하고 있는 구독자 이벤트보다 좀 더 정말 이제 매매를 하시는 분들한테 필요한 이벤트도 진행을 해볼게요. 네, 그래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네, 질문 사항은 언제나처럼 텔레그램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유 포지션을 원래 방송 중에 지금 분할 익절 중인 거라서 일부 익절을 하고 남은 비중인데 종료를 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일단 58을 다시 돌파를 하는지 보고 그냥 잘라낼지 아니면 조금 더 지켜볼지 최종적으로는 텔레그램에 올려드릴게요. 방송 이제 마칠 거라서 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이번 주도 우리 모두 성투로 마무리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